곧 삼월 모의고사죠. 그래서 삼월 모의고사를 대비하는 방법과 어떻게 삼모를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시험 범위의 개념을 복습해줍니다. 특히 수학이랑 과학을 메인으로 복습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개념 설명을 쭉 복습해주고 유형서나 기출문제집도 가볍게 풀어보면서 문제풀이의 감을 익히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재작년 삼월 모의고사를 풀어봅니다. 이때는 시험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재지 않고 풉니다. 빠르게 풀기보다는 문제를 모두 마치는 걸 목표로 정확하게 푸세요. 특히 국어의 고난도 지문이나 영어의 고난도 유형, 수학의 준킬러 킬러 문제들을 최대한 풀어보도록 노력해보세요. 틀린 문제, 헷갈린 문제는 해설지를 꼼꼼히 읽어보시고 완전히 이해가 되도록 개념도 복습하세요. 수학은 문제를 틀렸을 때 반드시 다시 풀어보세요. 세 번째 단계로 나의 부족한 점 파악, 그리고 보완학습인데요. 되게 생각보다 점수가 낮게 나오거나 특히 많이 틀린 유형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파악하고 집중적으로 공부하세요. 예를 들어서 국어에서 문학에서 특히 많이 틀렸다라고 하면은 문학 개념어를 다시 한번 복습한다든지 그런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주면 좋겠죠. 재작년 삼모를 다 분석하고 추가 공부도 했으면 이제 작년 삼모를 풀어주는데요. 이때는 시간을 재고 풉니다. 실제 모의고사처럼 긴장감 있게 시험을 보셔야 돼요. 시간 내에 빠르게 문제 푸는 연습을 하고 뭐 모르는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시간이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지 등 되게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시험 상황에 대한 대응책을 차근차근 세워두셔야 돼요. 틀린 문제를 확인하고 오답 정리를 하면서 실전 연습을 통해 깨달은 점, 실제 모의고사에서 꼭 지켜야 할 점들을 잊어버리지 않게 메모를 해두세요. 틀린 개념이나 헷갈리는 개념도 반드시 체크를 해두시고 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삼모를 보고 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할 것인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삼모 보시고요. 채점을 하세요. 근데 채점할 때 답을 쓰지 마시고 해설지도 보지 마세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내가 틀린 문제, 못 푼 문제를 다시 풀어봅니다. 그 다음 재채점을 하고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풀었는데도 틀렸다 하는 문제들은 이제 해설지를 봅니다. 또 그 문제를 통해 얻은 지식, 깨달은 점, 앞으로 더 공부해야 할 점, 이제 요런 것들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해설지를 봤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문제는 해설 강의를 통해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새롭게 드러난 나의 약점이 있다면 육모 보기 전까지 열심히 채워나가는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안녕!